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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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식. 아이고, 오로지 이거밖에 없네, 나는. 몇 명 죽인겨? 사십하나? 아, 아이씨, 키 누르다가 손가락 쥐내리겠다. 아우, 오우.
Alarm successfully hacked. The location is returning to normal security levels.
절대요. 제가 게임 경력이 얼만데, 제가 게임의 메커니즘을 그렇게 이해, 이해력이 낮은 줄 아십니까? 게임을 똥손이라 게임을 못해도 게임에 대한 이해력은 높은 편이에요. 이 게임이 레벨이 높아지면 어떻게 진행될 거라는 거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잘 알죠. 그래서 사실은 더 걱정을 하고 있었어요. 이거 나중 되면 어려워질 텐데 시간도 짧아지고. 어차피 다 들킨 거 뭐 총 쏘고 다니자. 아, 아, 이씨.
야, <laughs> 엉덩이를 맞췄네. 로보트는 총을 맞아도 계속 총, 총을 쏘는구나. 야, 이 자식. 저 로봇의 도움을 받아서 네가 힐이 된다 이거지.
Alarm successfully hacked. The location is returning to normal security levels.
응? 이거는 뭐야? 방금 그거는 일격필살이구나. 역시 같이 해야 돼.
The enemy is broken. Well done. Now get to extraction.
이거 폭발물이네. <laughs> 탈출 지점으로 이동. 아, 끝났네? 아, 끝났다. 아, 그나저나 요놈님 아직도 못 고쳤죠? 어떡한데? 아, 여기도 온코 찾기. 저게 다음 미션으로 지금 그거 되는 모양이네. 이거 뚫렸고. 진영 코퍼스, 브이프라임, 미션 생존. 열려있는 분대수라는 게 게임을 같이 진행할 사람들 얘기하나? 운다. 그리고 사회기도 온코 찾기. 여기 레벨, 아, 이게 레벨 오에서 팔이었구나. 이게 그대로 남아있네요. 그죠? 말없는 남자는 아니요. 말없는 남자는 도대체 어디에 있길래? 화성. 그죠? 화성으로 하나 뚫어볼까, 그러면? 지구에 가가지고 화성 교차점. 화성 교차점 뚫으려면 이걸부터 뚫어야 돼. 삼에서 오. 화성 못 뚫어요?
유라시아 진영 그린이요. 이거를 내가 왠지 키보드로 하다, 이게 뭐야?
This is a mobile defense mission. You must deliver payloads and defend a number of locations while I break into the network.
해보니까 키보드보다 패드가 어쩌면 더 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던데?
Be prepared for heavy resistance. I can't do this without you.
게임 패드가 더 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 이게 제일 욕 나오는 미션이라고? 설마 내가 제일 싫어하는 미로 찾기?
This will only get more difficult. Get to a terminal and prepare for enemy resistance. Here is a terminal. Get me in and get ready to defend.
시스템을 보호하세요.
I'm in, Tenno.
아니, 시스템을 보호하세요.
This will take a moment.
아우, 피 많이 빠진다.
Still working on it. Continue to defend.
어디야?
Terminal hacked. Keep moving.
어, 그나저나 내 칼이, 총이 왜, 총이 왜 붉은색이 됐었죠, 방금? 야, 이거, 이거 뭐야? 응? 뭐야, 끝난 거야? 일단 또 잡고, 두 번째.
Watch yourself. Grineer are on the way.
이게 방금 암살이었구나. 등 뒤에서 때리는 거. 한 놈이 더 있었는데 여기. 얘가 스나이퍼구나. 아, 여기가 아니야? 여기다 갖다 놓는 거 아니야? 아니구나.
Terminal spotted. Upload me and prepare to defend.
여기구만. 응? 여기, 여기. 자, 또 보호지.
I'm in, Tenno. This will take a moment.
후바 요새.
Still working on it. Continue to defend.
우와, 얘 뭐야? 얘 뭐야? 너는 왜 옷이 그렇게 흰색이냐?
Area completed.
이거 피바가 너무 멀리 있는 거 아닙니까?
Move on.
이게 뭐야? 그러니까 저기에 표시가, <laughs> 표시가 나 있어서 이게 끝났, 아, 아니야, 이거 데이터베이스 죽고 또 이거 보니까 디비를 빼먹는, 비, 디비를 빼먹으러 다니는 것 같은데 자료를 빼먹으러.
Location reached. Drop me in and defend our position.
X. 시스템 보호.
I'm in, Tenno. This will take a moment.
한 놈 밑으로 떨어져 버리고. 뭐야? 폭탄 붙었다. 폭탄 붙었다 이거.
Still working on it. Continue to defend.
야, 씨. 도검 전문화. <laughs> 총보다 칼을 더 썼는가 보다.
The odds were against us, Tenno, but we did it. Mission complete.
Mission complete라고? 이거 가져가야지 그러면. 뭐야 이거. 아직 complete 아니구만. 응? 이거 왜 가져가는 거 없지? 아, 이거는 뭐 데이터를 빼내는 게 아니고 무슨 바이러스를 심는 거였나? 종류가? 여기가 아니야. 내가 제일 못하는 거? 길 찾기. 네. 아우 손가락에 <laughs> 손가락에 쥐 날려 그래. 야, 이거 연속으로 계속은 못하겠어요.
<laughs> 아까 홍차님이 안돼 그냥 지나갔어 라는 글을 썼네요. 뭔가 봤구나. 내가 안 죽고 그냥 가는 걸 알고. 그거 죽고 가야죠. 그 정도는 하지. 진짜 손가락이 쥐날 것 같아요. 엄청 바쁜, 손가락이 바쁜 게임이야 이거. 자, 이건 뭐 피버 스트라이크라 십오 퍼센트 독성이라. 독성 이런 게 필요하긴 하겠죠 나중에는. 일단은 길은 뚫었고요. 금성으로 가는 거. 근데 이제 아 아직 안 뚫었지. 이걸 뚫어야 되지. 각성의 순간 수성의 수세의 노드 완 수성을 해야 된다고? 수성은 어느 건데? 수성이 어디 있는 거야? 으, 세상에 수성이 여기 있는데? 이는 금성을 지나가지고 이, 이걸 뚫어야 되네? 그래야 화성을 뚫을 수 있네? 아, 별을 모아놓으면 좋다고요? 이게 지금 화성을 뚫기 위해서는 각성의 순간을, 각성의 순간은 도대체 어느 거야 그러면? 뭐야, 화성 교차점으로 그냥 가는데? 아, 또 여기서 저 녀석이랑 싸우는 거구나. 얍삽이로 싸울 수 있는 그 녀석. 근데 문제는 내가 각성의 순간을 안 해서 게임들이 다 실행이 안 돼요? 다이렉트X가 진짜 뭐가 문제가 생겼는 모양인데? 이거 업데이트 받고 나서 이 게임 이거 자기만 망치는 게 아니고 다른 게임들도 같이 망치잖아. 나만 죽을 수 없다 이런 게임인가? <laughs> 이거 상황이 안 좋은데. 이번 스킬 쓰면 암살할 수 있다고요? 여기서는 스킬이 안 써지네. 각성의 순간이라. 음, 이 비행기도 자꾸 보니까 귀엽네.
음. 사의 기도. 금성수성 코로브의 울음소리. 금성수성 각성의 순간. 아, 이걸 해야 돼. 아, 말없는 남자 저거는 도대체 언제 가냐? 아크윙. 화성을
A new quest is available in your codex.
사의 기도. <laughs> 뭐야, 왜 사의 기도가. 아니, 왜 그게. 아, 이제 코로보가 폐지예요. 그나저나 연옥님 큰일 났네. 게임이 안 되면 어떡하지? 하나도 안 되난. 음. 에이, 이거 참. 다시 가보자. 옹코로. 아, 나 진짜. 자유탐험. 아니야, 옹코 찾기. 응? 이번에는 잘 되기를.
All right, Tenno. Be careful out here. Grineer numbers increase the further you venture from Cetus. Patching the Ostrons to your signal now.
My uncle is alive.
잠깐만, 이 할매 얘기 다 할 때까지 기다리자.
I know it. No one cared more for Cetus, for our people, than he did.
쟤네들 레벨 높을 거야. 건드리지 말자. 헉, 이 뭐야?
He worked with the Quills, the Unum's closest servants, to decipher the secrets of the Sentient and the Glass Warrior who sacrificed herself to destroy it.
이거 레벨, 레벨, 아, 레벨 삼이다. 아이씨, <laughs> 레벨 확인을 하고 덤벼야 돼.
If you search the camp, I know we'll find some sign of Onkko.
와, 이거 뭐야? 끽! <laughs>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laughs> 숙련치가 육이 떨어진다. 쉬자. 끝까지 따라오나? 다 왔다.
Ay, oh, this is it. This is where the Grineer found some of Onkko's work. Has he been hiding here?
아니, 뭐야. 자빠지기도 해? 아니, 텐노가, 텐노가 자빠지면.
Maggots and the greasy eels of Cetus, working together. My tusk soldiers will gore you all the same.
Heck, I should have known you'd be behind the Grineer incursions here.
응? 뭐야 이거? 어떤 놈이
Who else would feed outmatched troops to an Eidolon if it might further their career?
<laughs> And I'd feed it a million more for a chance to wrap my metal claws around your sweet, putrid neck!
불 붙어가지고.
Scanning the area. I'm getting strange readings from the cave at my waypoint. Smash that drill and go inside.
Ah, I remember that cave.
아, 콘주 나왔다.
Onco and I used to shelter there.
기억나는군. 그 동굴, 옹코와 난 이곳에 몸을
Rockslide sealed it off years ago.
입구를 막아버렸단 말이지.
I... I hope he's not...
아, 이제 되는구만. 이걸 어떻게? 아니, 이걸 어떻게? <laughs> 이거 어떻게 하라고요? 응? 어, 쏘니까 된다.
Uncle?
섰군.
Uncle! He should be here.
예. 드디어 이 영감을 죽여버릴 수 있겠구만. 뭐야?
By the Unum, is that, that coffer his?
옹코의 금고인가?
It bears Uncle's mark. It must be important. If it's here and he is not.
할매 얘기를 잘 들어야 되겠다.
Oh, please, Uncle. No.
옹코, 그 봐. 할매는 옹코 죽었다니까.
Saya.
Kanung. I won't say a thing to him, Tenno.
아니, 왜?
I'm guessing he didn't tell you he was with my uncle the day he disappeared.
This coffer is strange.
응?
I don't understand the locking mechanism.
그래?
Tenno, return to your orbiter so we can get it open.
오, 금고를 열어보도록 하자합니다. <laughs> 잘됐다. 한번 열어보자. 신난다. 에이?